안녕하세요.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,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어, 영상은 목요일날 일괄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. 오늘은 브롤스타즈 무과금 성장기 칠 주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드디어 목표로 했던 삼천 점대 보를 얻었습니다. 자, 칠 주차 시작은 트로피 이천육백삼십사에서 시작을 했는데 현재는 삼천육십팔이죠. 음, 칠 주차가 좀 힘든 한 주긴 했습니다. 이제 트로피가 어느 정도 올라가니까, 어, 일 점 올리는 것도 많이 힘들어진 듯 합니다. 아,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자, 브롤러가, 어, 열다섯 명이, 어, 이제 됐습니다. 자, 상자를 오픈하다가, 어, 파이퍼가 나왔네요. 어, 파이퍼 하나 나오면서, 어, 이제 트로피 점수를 어느 정도 좀 쉽게 획득을 했네요. 그래서 이제, 어, 삼천 점대 이상을 만들고, 어, 보를 획득을 했습니다. 자, 일 차 목표를 성공을 했고, 이제는 이제 상자를, 어, 이제 열심히 모아서, 어, 새로운 브롤러 획득을 해야 할 듯 합니다. 자, 오늘은 보를 가지고 showdown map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천 점이 돼야지 얻을 수 있는 보, 과연 성능이, 어, 어떨지 확인 한번, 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한번 따라 해봐야 되겠습니다. Let's brawl! 자, 이제 시작이 됐군요. 뒤로 빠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상자를 우선 먼저 먹어야 되겠죠. 자, 아직 뭐 파워업을 못해서, 어, 다섯 번을 때려야지, 어, 이렇게 상자가, 아, 이제 깨집니다. 자, 스파이크니? 예, 죽어야 되겠다. 너, 어, 오늘 형한테 좀 맞아야 되겠다. 어. 오, 컨트롤 좀 하는데. 아, 어, 야, 어, 잘못, 잘못했어요. 예. 어, 왜 안 움직이나요? 어, 잘못했어요? 어, 형님? 아이고, 형님? 아, 왜 또 안 움직이나요? 아, 미치겠네요. 예. 아. <laughs> 자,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이 한 번씩 렉이 있는데, 아, 미치겠습니다. 예. 그래도 이제 레벨이 낮으니까, 아, 그래도 점수가 올라가는군요. 자, 다섯 번. 예, 그렇죠.
자, 이제 가서 이제 좀 사냥을 해볼까요? 스파이크니? 난 본대. 어? 어, 저기 한타짜리가 있네요. 어, 죽으렴. <laughs> 예, 그럼 이제, 어, 네 개죠. 어, 도망가야 되겠습니다. 아, 불리한 싸움을 할 이유가 없죠. 왜 나하고 심리전 하고 싶니? 어, 나오렴. 음, 무섭지? 어, 형이야 임마. 어. 오, 오, 양쪽이네요. 아, 비겁하게 양쪽에서. 예. 자, 밑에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. 자식 이제 일 대일로. 예. 아, 네. 오, 도망가죠. 어. 아, 잠깐 숨 좀 돌리겠습니다. 예. 자, 저쪽에 위쪽에 좀 있나 보네요. 예, 저기 있죠, 스파이크가. 예. 오, 예, 위험하네요. 예. 아, 이거 들어가지도 못하고, 어, 오, 아, 이렇게 해서 죽었네요. 아, 아깝네요. 예. 아, 생각도 못했네요. 저기서 올 거라고 좀 예상을 하고 좀 활을 쐈어야 되는데 조금 실수한 듯 합니다. 아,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그래도 진짜 게임 재밌네요. 예. 자, 이만한 게임이 없는 듯 합니다. 자, 다시 뒤로 빠져서, 어, 꼴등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, 어, 우선은, 어, 상자를 까서 파워업을 하겠습니다. 자, 다섯 번. 아, 진짜 좀 상자를 까서, 어, 좀 파워업을 해야 듯 합니다. 예. 어, 반칙이야 이러면, 어. <laughs> 아, 새끼 진짜 비겁하게. 예.
자, 뒤로 빠지겠습니다. 예, 졌네요. 자, 뒤치기. 자, 뒤치기. 오, 양쪽에서, 아, 또 안 움직이네요. 미치겠네요. 아, 예. 이 모비즌 키고 해서 그런지, 아, 중간에 계속 멈추네요. 예. 자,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재수없게 양쪽에 걸렸네요. 그래도 보가 좀 캐릭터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어. 아, 아, 예, 그렇죠. 한 마리 잡았죠. 예, 뒤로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레진. 예. 자, 피탐 좀 하고 가야죠. 예. 피 좀 채우고. 자, 저기 파워 셋이네요. 어, 싸워봐야 불리하니까, 어, 자, 우선 오지만 못하게, 어, 활만 쏘겠습니다. 오지 마라. 어. 아, 세 개가 계속 올라오네요. 예. 오, 아, 또 안 움직이네요. 미치겠네요. 예. 아, 미치겠네요. 예. 이 렉이 <laughs> 휴대폰을 바꾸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자, 막판 하고, 어, 오늘 촬영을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제 한 주간 또 열심히 해가지고, 어, 또 좋은 모습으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왜 한 번씩 안 움직일까요? 예. 아, 또 안 움직이네요. 예. 자, 파우더 하나도 못 먹었네요. 아, 제가 왜 이렇게 했을까요? 어, 어, 리치가 굉장히 길군요, 지니가. 어. 아, 이거 또 안 움직이네요. 예. 아, 움직여라, 움직여라. 예. 형님, 어디 들어오시려고요? 네. 죽고 싶습니까, 형님? 예. 왜 잘 안 되니? 나의 엄청난 심리전 앞에요. 어쩔 줄 모르겠지? 어, 요리조리, 어, 알 수 없는 나의 이 엄청난 이 심리전 앞에 뭐 어쩔 줄 모르겠지? 아씨, 양쪽에 갇혔네요. 예. 자, 뭐 아무도 없길. 오, 예, 뒤치기 해야죠. 자, 뒤치기. 자, 지뢰진. 자, 오렴. 자, 형의 이 뒤치기 앞에 어쩔 줄 모르겠지? 자, 오, 뭐야? 아, <laughs> 이렇게 해서, 아, 오늘 또 촬영을 마치려고 합니다. 아, 이제 다음 주에도, 어, 열심히 해서, 어, 또 좋은 모습으로, 어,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촬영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